네, 안녕하세요. 성남투자클럽 골드부동산입니다. 네, 오늘은 산성구역의 입주권, 지금 입주권 매물이 굉장히 희소한데요. 84형 좋은 매물이 나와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요, 최종 매입가가 일반 분양가보다 한 1.8억 정도 낮게 나온 매물이라서요, 추천드립니다. 네, 84형 입주권 최종 매매가 9.6억입니다. 현재 매매가는요, 8억 200만원입니다. 8억 200만원에 차후에 이제 분할해서 납부하는 분담금이 1억 5,800입니다. 총 매입가가 그래서 9.6억이고요. 이주비 대출 기존 조합원이 받은 게 1억 6,400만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투자금은 1억 6,400, 매매가 8억 200에서요, 1억 6,400만원 뺀 금액, 그래서 6억 3,800이 현재 투자금으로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이제 현재 매매가 8억 200만원 기준으로 해서 취득세 4.6% 내셔야겠습니다. 현재 이제 철거가 다 완료되고 건물이 멸실된 상태이므로 토지 취득세 4.6% 내셔야 됩니다. 84형 입주권 그래서 최종 매매가 9.6억인데요. 올해 6월에 일반 분양 예정으로 있는데요. 지금 84형 일반 분양가가 1억 4천만원, 11억 4천만원, 84형 일반 분양가 11억 4천만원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시는 매물 총 매입가로 따지면 한 1.8억 정도 저렴한 매물입니다. 일반 분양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때 일반 분양이 끝나고 나면요, 이제 입주권이나 일반 분양가나 비슷해져가는 그런 추세로 갈 것이기 때문에 일반 분양가보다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현재 그 입주권 매물 전체 84형도 없고 또 5구형이나 74형 그 입주권이 굉장히 드물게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성구역을 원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산성구역 재개발 아파트의 평균 일반 분양가가요, 평당 한 3,500 정도 됩니다. 그래서 5구형은 한 9억 1,600만원, 74형은 10억 2,700만원, 84형은 11억 4천만원 이렇게 예정하고 있습니다. 분담금은 추후 납부하시면 되고요. 이제 계약금은 10%, 중도금 60%, 잔금 30%. 그래서 계약금만 납부하시면 중도금은 대출해서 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잔금은 30% 이거는 이제 입주할 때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총 3487세대고요. SKGS 대우가 컨소시엄으로 시공할 것입니다. 자, 현재 산성구역 재개발은요, 철거 완료됐고요. 기반공사도 거의 마쳤습니다. 도로도 다 깔았고요. 그래서 이제 모델하우스 짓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올해 4월 말이나 5월 정도에 조합원 동호수 추첨할 것 같고요. 6월에 일반 분양 예정하고 있습니다. 자, 입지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8호선 산성역이 한 1분에서 8분 사이 전구역이 초역세권에 있고요. 잠실, 송파, 강남, 판교 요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어서 뭐 차량으로 이동할 때 한 10분에서 30분 그 사이에 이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산성구역 헤리스톤입니다. 그리고 위례랑 거의 붙어 있습니다. 차량으로 뭐 한 5분 정도만 가면 위례로 도착하기 때문에 이 위례에 있는 그 도시 인프라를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위례 공동생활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산성구역 뒤편에 이제 단대공원이 굉장히 넓게 있어서요. 숲세권인 그런 좋은 위치에 있고요. 이쪽 산성역 넘어서 이쪽 남한산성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도 있어서요. 굉장히 좋은 환경을 이루고 있는 산성구역입니다. 네, 산성구역 배치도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쪽이 단대공원이고요. 여긴 산성역인데요. 이쪽이 이제 서울 쪽이죠. 여기 산성역, 여기 뒤에는 단대공원. 오늘 소개시켜드린 84형은요, 요 하늘색 부분인데요. 하늘색 부분. 그래서 이 공원 쪽에 또 단지 내부에 조용한 곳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것으로 이제 산성구역 84형 희귀한 매물이 나와서 급하게 올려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